여름방학. 인천광역시 교육청 중등생일부 여름방학 호주 프로야 중등생 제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쌤튜브 중학과학을 담당하게 된 인천 서운중학교 김훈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글로 배운 대기압을 눈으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는데요. 어, 편집 없이 십 분 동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면 세 가지 기압과 관련된 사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보았던 토리첼리가 최초로 측정했던 기압 실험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두 번째는 컵을 거꾸로 뒤집었을 때 컵을 감싸고 있던 종이가 떨어지지 않는 그림이고요. 세 번째는 생수통입니다. 선생님 직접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선생님 수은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와 세 번째, 어, 실험을 통한 대기압 확인 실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압을 최초로 측정한 토리첼리가 어떤 실험을 했는지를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 기억하실 거예요. 그쵸? 이 그림을 선생님은 중학교 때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차근차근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수은이 가득 담긴 원형 수조와 그리고 빈 시험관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시험관에는 같은 물질인 수은을 가득 채워요. 가득 채우고 이 수은, 어, 이 들어있는 시험관을 기울여 줍니다. 완전히 뒤집어 주어서 원형 수조에 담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수은은 꽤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수위가 낮아질 거예요. 낮아지는데 토리첼리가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어, 수은이 전부 다 내려가지 않고 내려가다 중간에 멈추더라. 음, 내려가다 중간에 멈추더라. 그러면 수은 기둥이, 수은 기둥이 노란색으로 지금 표현되어 있는 압력을 지금 가해주고 있습니다. 원형 수조 안에 있는 수은에. 그러면 그만큼의 같은 힘이 바깥쪽에서 작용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clears throat> 결국 수은 기둥 칠십육 센티미터에 해당되는 이 힘이 외부에서 공기가 누르는 힘, 즉 기압과 동일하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수은 기둥 칠십육 센티미터의 힘을, 어, 압력을 우리는 일 기압으로 정의 내렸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일 기압의 단위를 칠십육 센티미터 에이치지다 라고 같은 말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어, 에이치지 단위보다는 헥토파스칼 단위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일 기압은 천십삼 헥토파스칼의 크기와 거의 같다고 해요. 근데 헥토파스칼의 크기는 여러분들이 잘 가늠할 수 없어서, 어, 뉴턴 per 제곱미터로 표현하자면 약 십만, 십만이 조금 넘는 힘의 크기, 뉴턴 단위를 사용해서 십, 어, 천, 아, 십만 천삼백 뉴턴 per 제곱미터, 즉 일 제곱미터에 해당되는, 일 제곱미터에 해당되는 그 면적에 십만 뉴턴에 해당되는 힘이 가해지는 그런 크기라고 합니다. 상상이 되나요? 생각보다 매우 매우 큰, 어, 힘입니다. 얼마나 이렇게 힘이 크게 작용하는지를 이제 컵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어, 선생님 직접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수조를 준비했고요. 물컵을 준비했습니다. 이 물에는 약간의 물이 담겨 있고요. 어, 선생님 급하게 좀 두꺼운 종이를 하나 구했어요. 자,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종이를 위에, 컵 위에 덮은 뒤에 거꾸로 매달 상태에서 음, 실패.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종이에 이렇게 컵을 붙이고 손을 떼면 어떤가요? 어, 어, 금방 떨어지긴 했지만 이것은 아마 빈틈이 있어서 공기가 들어갔기 때문일 거예요. 자, 어쨌든 슬라이드를 다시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컵의 윗면에 종이를 얹은 후에 컵을 기울여서 거꾸로 세워줍니다. 자, 이때 손을 떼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에서는 사실 종이가 떨어져야 맞죠. 근데 아닙니다. 왜? 외부에서 기압이 작용하기 때문에. 어? 수은 기둥을 눌렀던 기압은 위에서 아래로 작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컵 뚜껑을 덮고 있던 이 종이를 방향으로 위로 기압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기압은 위아래로만 작용할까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정말 기압이 위아래로만 작용하는지 다른 방향으로 작용하진 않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생수통을 이용한다면, 어, 쉽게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거는 매우 위험한 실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는 없고, 어, 과학 선생님들이 시범 실험을, 어, 해주는 것으로, 어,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대형 생수통이고요. 얘는 에탄올입니다. 에탄올. 글자가 반대로 보일 텐데 에탄올이에요. 에탄올을 분무기에 담았습니다. 분무기에 담아서 이제 뿌려줄 거예요. 생수통 내부에. 자, 그리고 이 점화기를 이용해서 생수통 내부에 불을 붙여줄 겁니다. 그러면 이 내부에 있던 모든 에탄올 가스들이 전부 다 어, 연소해서 바깥, 바깥쪽으로 이제 빠져나가게 될 거예요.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게 되면 생수통 내부에는 아무런 공기도 남아있지 않게 되죠. 그러면 순수하게 외부에서 이 생수통을 누르는 힘, 기압만 작용하게 됩니다. 이때 과연 생수통은 어떤 모습을 하게 될지 같이 봐보겠습니다. 아, 물론 선생님 소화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혹시 가스, 그 화재 경보기가 천장에 있을 때는 그것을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에탄올이 담겨있는 이 분무기를 가지고 내부에 뿌려주었습니다. 자, 이제 내부에는, 어, 액체 상태의 에탄올이 흐르고 있어요. 얘네들을 전부 골고루 펼쳐주어서 이제 안쪽에 있는 공기를 전부 에탄올 가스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불로 태울 거예요. 공기가 빠져나간 순간에 선생님은 종이컵을 이용해서 입구를 닫을 겁니다. 왜냐하면 외부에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또 다시 이제 기압이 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자, 그러면 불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어? 너무 약한데? 한 번만 더 다시 해볼게요. 에탄올이 좀 부족했나봐요. 에탄올 조금 듬뿍 넣어주겠습니다. 아, 이제 잘 나오네. 에탄올이 많이 없어서 좀 분무가 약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불을 붙여보겠습니다. 오, 놀래라. 자, 보이십니까? 생수통이 사방으로 찌그러졌습니다. 자, 이제 얘네들을 다시 공기를 집어넣어 줄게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다시 구멍을 뚫어주었더니 외부에 있는 공기가 들어가면서 내부에서도 똑같은 압력의 크기가 작용하여서 페트병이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어우, 실내에서 해본 건, 집에서 해본 건 처음이라 그냥 조금 놀랐어요. 자, 그럼 다시 화면을 봅시다. 자, 생수통이 현재 어, 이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데 사람 힘으로는 얘네들을 누르기가 참 어려워요. 사람 힘으로. 선생님도 힘이 좀 센 편인데 사람 힘으로는 이 생수병을 어, 누르기는 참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내부에 있는 공기를 전부 다 태워서 내보냈더니 외부에서 누르는 힘, 기압만이 작용해서 생수통을 어떻게 했죠? 아주 쉽게 찌그러뜨렸습니다. 이렇게 기압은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벌써 끝났어요. 우리가 교과서에서만 보았던 글로 배웠던 대기압, 이렇게 눈으로 완벽하게 이해했는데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수업을 마쳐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토리첼리가 했던 수은. 수은 기둥은 이 내부에서 누르는 칠십육 센티미터의 수은 기둥이 누르는 힘은 외부에서 누르는 일 기압의 힘과 똑같았다. 두 번째, 컵 위에 덮여있던 이 종이를 뒤집었을 때 종이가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외부에서 기압이 작용했기 때문이다. 세 번째, 생수통이 찌그러졌던 이유는 내부에 이제 공기가 없을 때 외부에서 누르는 일 기압 크기의 힘만큼 어, 힘이 작용했기 때문에 생수통이 찌그러졌다. 그러면 왜 사람은 이렇게 커다란 기압의 크기를 느끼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 사람의 몸속에서도 외부로 같은 힘의 압력만큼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일 기압의 크기는 칠십육 센티미터의 수은 기둥과 같은 크기를 가지고 있었고, 현재는 천십삼 헥토파스칼의 단위를 주로 사용한다. 이 크기는 약 십만 뉴턴이 일 제곱미터의 면적에 작용하는 힘과 같더라. 자, 어떤가요? 이렇게 좀 눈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우리가 좀 대기압이랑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